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2023년 새해 첫 만남인데
올해 새해 목표가 있으십니까?
올해는 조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비행보다 여행?
음.
여행 가고 싶다, 진짜.
진짜 맞습니다.
네.
여진 사무장님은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렇군요. 저는요, 작년에도 이 목표, 올해도 이 목표, 무조건 건강하기. 네.
건강.
오,
운동하고 맛있는 거 먹고 하면 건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쵸?
정신 건강이 일단. 네.
아, 그럼요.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저는 올해 가장 큰 목표는 회사 생활을 저는 올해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내년에 저도 이제 진급을 하기 때문에.
오. 아, 진급 때문에 올해만 열심히 하겠다.
<laughs> 아니, 아니요. 올해 조금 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
<laughs> 가보자, 박강준.
<laughs> 네.
네, 오늘 저희가 모이게 된 이유가 있죠?
면세점이 이제 롯데 면세점으로 개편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상품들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각종 그 면세점에 대한 프로모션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도 즐겁게 집중해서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돈으로 사기는 조금 아까운데 선물 받고 싶다 뭐 이런 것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아, 너무 욕심이 너무 많으시네.
그런 거 있죠, 있죠. 다 선물 받고 싶으면 어떡하죠?
욕심이 많으시다. <laughs>
전 여기서 이미 한 가지는 정해놨어요. 말해도 돼요?
술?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는요, 에스티로더 나이트 립해요. 이게 저랑 맞아요.
갈색병이 그거고, 갈색병?
갈색병. 그래서 엄마랑 이렇게 나눠 쓰려고.
오,
시중에 너무 고액의 상품이다 보니까 면세점에서는 아니고서야는 사기가 조금 손이 떨려가지고.
맞아요. 비싸요. 제이님은 뭐 있으세요?
그쵸, 그쵸.
사고 싶은 거?
저는 향수.
음,
기내 면세에 조금 딱 저렴한 그런 예쁜 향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니콜라이 향수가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무화과 향이고 꽃향 위주였어요.
원래 향수는 작은 거를 사서 여러 개를 쟁여두고 기분마다 뿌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기내에서는 딱 트래블 키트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그쵸?
헉, 약간 로맨틱하다. 기분마다 이렇게 착 뿌리는 게
그쵸.
저는 그 면세품 중에서 랩 시리즈 제품이 이번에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남성분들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워터 로션이랑 그리고 페이스 로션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돈 주고 사기에는 뭔가 조금은 좀
맞아.
저.
아쉬운 그런 가격이어서 랩 시리즈 아이템을 받으면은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한테 선물해달라고 하게?
<laughs> 저 올해 안에 여자친구 만들겠습니다.
아, 이걸 목표로 하셨었어야죠.
<laughs>
원래 찐 목표가 여기 있었네.
찐목표 요건데.
지금 일하고 있어요, 지금.
누가? 여자친구요?
여자친구, 미래 여자친구 일하고 있겠죠?
나는 또
<laughs> 미래 여자친구.
오늘 평일이니까.
<laughs>
네, 좋아요. 랩 시리즈 꼭 받는 날이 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사실 이제 2월에 행사가 좀 있어요.
발렌타인데이.
3월에 또 화이트데이 있잖아요.
2월달에 그것도 있어요.
뭐?
졸업식.
맞네, 맞네. 우리 기내 면세에서 살 수 있는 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정말 많죠.
그쵸? 발렌타인데이니까 발렌타인.
아,
또 술 얘기한다 그런 거죠? <laughs> 발렌타인 15년산. 이렇게.
15년산.
네, 10만 원대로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좀 한 잔씩 같이 먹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카발란 그리고 글렌 알라키 위린이 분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음,
또 부모님께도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러게요.
네.
음,
또 제가 두 번째로 생각한 게 있어요. 샴페인, 네, 골든 블랑이라는 제품이에요.
샴페인. 음,
네, 이제 로제 같은 경우에는 핑크 색깔 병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laughs> 예쁘니까 더 먹고 싶어.
예쁘더라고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분홍색 좋아해요.
분홍색을 워낙 좋아하시긴 해요, 사모님. 맞아.
네.
<laughs> 여자친구 선물은요?
여자친구 선물? 아, 나 근데 너무 내 취향인데 어떡하지?
뭐 불편하세요? <laughs>
너무 하시네. 그때 나 남자친구한테 이거 기내에서 받고 싶다. JST나.
아, 주얼리.
네, 일단 목걸이가 89,900원이고요. 귀걸이가 이 세트에 98,500원이에요.
음,
국내 시판가가 11만 8천 원으로 되어 있네요.
이왕이면 귀걸이가 있으면 목걸이도 갖고 싶잖아. <laughs> 목걸이가 있으면 귀걸이도 갖고
세트라 전해라. <laughs>
싶다.
광근님 나중에 여자친구분한테 요거 선물해드리면 되겠다.
딱이다.
네.
랩 시리즈 받고 JS나.
근데 나 약간 이 얘기하면 약간
<laughs>
네.
남자분들의 원성을 들을 것 같아. 가격 차이가 저는 10만 원, 20만 원.
아, 에이. 사랑에는 가격표를 매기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그쵸?
네, 그렇군요.
문의 주세요. <laughs> 사랑의 가격은 없.
화이팅!
제이님이 생각하는 거, 광근님이 생각하는 거 뭐가 있으실까요? 제품들?
제가 개인적으로 썼던 상품 중에 셀퓨전씨 여기 선크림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건조하지 않고 좋았었어가지고, 그리고 금액대도 아주 착합니다. 이것도 이제 친구분들한테 여행 다녀오면서 너 생각나서 샀어 이렇게 하면은 꼭 여러분들은 그런 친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마스크팩이거든요. 리쥬란이라는 그 힐러 힐링 마스크 듀오라는 제품인데 남자인 친구들한테도 그냥 던져주면서 하나 하고 자라 이러면은 뭐 좋아하지 않을까? <laughs> 아, 저기 약간 비웃음이 저기 있어.
너무 발연기였나요?
하나 하고 자라 이러면은 뭐 면세점이 이제 롯데 면세점으로 바뀌었는데 프로모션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저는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항공권 증정 프로모션. 모든 구매 고객들에게 해당되는 프로모션이고요. 저희가 기내에서 면세품을 구매를 하면은 응모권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추첨을 통해서 저희 손님들에게 항공권을 증정해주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항공사의 꽃이라고 합니다.
네, 왜냐?
바로 <laughs> 최근에 다나카랑 치고 와가지고 <laughs>
아, 왜? 나 뭔 소린가 했어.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꽃미남.
꽃미녀.
다가오는 2월에는 이제 총 3분, 혼녀 아니고요. 같이 네, 인천 괌, 부산 괌, 인천 사이판.
혼녀. <laughs>
그리고 다음 프로모션은
토끼띠 구매 고객.
토끼띠.
네, 토끼띠이신 분들에 한해서 전 품목 10% 할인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오,
전자담배나 담배 종류에는 그 할인 품목에 제외가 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갑자기 생각나는데 혹시 손님 토끼띠는 아니실까요? 이렇게 했더니 토끼띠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확인 위해서 신분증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아, 신고를 늦게 하셨다고, 출생신고를 늦게 하셨다고. 그래서 손님 죄송하지만 이런 상황이 또 이런 해프닝이 또 있었습니다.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laughs> 아쉽지만,
내년에 할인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프로모션은 50불 이상 사전 예약하신 구매 고객님들께 드리는 캘린더.
2023년 캘린더.
맞습니다. 2023년 캘린더를 또 드리고 있고요. 50불 이상 구매 고객에 롯데 상품권 2만 원 플러스 AK플라자 상품권 2만 원, 총 4만 원이
오.
와.
증정되는 프로모션인데 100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그 사전 예약 고객분들 중에서 50불 이상 구매를 하신 손님들에게 또 제공되는 게 하나 또 있지 않나요?
뭐가 제공되더라? <laughs> 샬롯 틸버리 립스틱을 100분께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엄청 인기 있는 립스틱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은
이번에 입점되면서 이렇게 이벤트로 저희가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응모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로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가벼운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제주항공 기내에서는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네. 네, 사전 예약은 기내에서 저희 승무원들이 사전 예약지를 들고 기내를 지나가게 되어 있는데요. 그때 승무원한테 사전 예약지를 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예약지를 제공해 드리고요. 대신에 손님께서 돌아오시는 날짜가 48시간 이상이 되어야지만 물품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전 상품 다 예약 가능합니다. 특히 또 사전 예약으로만 가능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기내에서는요, 체크카드 사용이 안 되고요.
그와 동일하게 이제 삼성페이, 애플페이 이런 핸드폰으로 하는 결제는 그것도 실시간으로 송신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 현금으로 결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어린이들한테는 또 어떤 선물을 해드리면 좋을까? 좀 고가는 아니더라도 저희 기내에서 살 수 있는 제품들이 생각보다는 많아요.
저희 제주항공 에어카페에는 제주항공의 자랑인 잔망루피 굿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짠!
어린이 손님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맞아요.
네, 이게 바로 잔망루피 기장님 버전입니다.
아니,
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저희 기내에서는 구매하기는 어렵고요. 제주항공 제이샵에서만 구매가 가능한데 품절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한 10불 정도 남았을 때 제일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 저는 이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사실 딱 10,000원이에요.
오, 오,
네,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네, 여기에
동전으로.
너무 귀여워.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에코백.
에코백.
이게 진짜 좋은 게 약간 물에도 안 젖어요. 딱 10불 가지고 살 수 있어. 나 또 있어.
<laughs> 잔망루피 스티커.
<laughs> 네, 3,000원. 3,000원 행복이다, 이거 진짜.
그리고 다음은 바로 볼펜.
아, 저 이거 2개나 있어요.
잔망루피 볼펜.
원래 3개 있었는데
자랑하는 건 2개, 3개, 4개 있었습니다. <laughs> 모형 비행기도 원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랩핑이 되어 있는 모형 비행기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선물하시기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주항공의 잔망루피뿐만 아니라 다른 귀요미가 있는데요.
아, 그쵸, 그쵸. 원래 귀요미가 있었는데,
<laughs> 안녕.
잠시만 들어가 있어.
잠시만 들어가 있어.
잠시만.
제코입니다.
제코입니다.
제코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luggage tag으로, 네.
저 사실 이거 달고 다니고 있어요. 요거.
제코 볼펜 세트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 하나 4만 원에.
저도
어쨌든 모든 제품들은 다 제주항공 제이샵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다는 거. 이렇게 저희가 기내에서 좀 어떻게 탕진하는지, 남은 돈을 어떻게 탕진해볼까 탕진잼
오, 탕진잼.
당진잼.
내용을 가지고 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오늘 즐거웠습니다.
기빨리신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오늘 면세품뿐만 아니라 저희 제주항공 굿즈 아이템도 이렇게 잘 살펴보았는데요. 나중에 꼭 제주항공 타셔가지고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는 부자 되시고
여행도 많이 하시고.
제주항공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꼭이요. 약간 항마력 딸렸어요. 지금 약간.
살짝.
약간.